자, 정겨운 비주얼의 옛날 문제예요. 고난도 문제를 우리가 잘 풀기 위해서는 이런 세세한 조건들도 잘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A가 1보다 큰데요. 이때 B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어랍숑? A가 1보다 크면은 봐봐. 너는 무조건 1보다 작겠죠? 아, 그러면은 우리가 너를 그냥 무한등비급수로 바로 뺄 수가 있고 B를 바로 계산해 보시면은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이렇게 되고 분모 분자에 AC 곱해주시면은 a-1분의 1이라고 우리가 b를 잡아볼 수가 있겠지요. 그죠? 좋아요. 그리고 실수 C에 대해서 D를 갖다가 이렇게 16의 C승이라고 잡아주재요. 근데 뭐야 이게? 아, 뭔 느낌인지 알았어. 자, 결국에 B가요 A 빼기 1분의 1이잖아. A를 S라는 어떤 함수에 넣으면은 이렇게 만들어진대요. 그러니까 봐봐봐. 여기서 말해주고 싶은 거는, 자, 이 S에다가 어떤 별이란 값을 입력하면은 별 빼기 1분의 1 요렇게 너를 내보내 달라고 하네요. 그리고 D가 16의 C승이잖아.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떤 별이란 값을 T에다가 입력하면은 그 결과로, 응? 16의 별승 뭐 요렇게 만들어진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뭐 초딩 문제도 아니고 이게 뭔가 싶네. 자, 여기서 x, y, z에 대해서 뭐 요짓을 갖다가 할 때, 응? y분의 xz를 구해달래. 자, 아까 했던 대로 가보자. X를 여기다 입력해. 그러면은 이 y는 뭐가 된다고? x-1분의 1이 된다고요. 그리고 y를 t에다가 집어넣는데 그럼 그 결과는 16의 y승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너를 갖다가 s에다 집어넣으면은 그게 1 된대. 오잉? 너를 s에 집어넣으면은 그 결과가 16의 y승 빼기 1분의 1이 나와야 되는데 걔가 1이래요. 그럼 봐봐. 얘가 1이란 거는 너가 몇이라는 거야? 너가 1이라는 거죠? 그럼 16의 y승이 2라는 거고요. 그럼 우리 y가 4분의 1이다 라는 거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y가 4분의 1이라고 해보자. 그럼 y가 4분의 1이면은 z는 2가 되겠죠?
그리고 y가 4분의 1이면은 4분의 1은 x 빼기 1분의 1이에서 x가 5다. 왜 이래? 이렇게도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이렇게 우리가 다 구할 거 구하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값 구해주시면은 결국에 뭐 40으로 어렵지 않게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